반갑습니다. 얼마 전 벤치프레스 한 걸로 인해서 어, 손목에 부상이 생겼습니다. 아무래도 제 몸에는 팔십이 킬로그램가 많이 무거웠던 모양입니다. 그래서 오늘 운동 푸시업을 하긴 하는데 어, 열 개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빠르게 조지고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가겠습니다. 아, 지금 다이어트 진행 상황은 백십 킬로그램에서 현재 백육 킬로그램 정도인데 일단 지금 이 상태에서 어, 정체된 상태입니다. 어, 갑자기 정체기가 왔는지 살이 잘 빠지질 않네요. 그렇다고 무작정 굶어버리면 어, 이게 또 잘못된 다이어트 방식으로 요요가 또 금방 올 수 있기 때문에 무작정 굶는 거는 최대한 지양하고 있습니다. 제가 다이어트만 일곱 번 실패했던 인간이라서 그 점은 확실하게 알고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어, 조금 정체되더라도 어, 천천히 돌아가는 길을 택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자, 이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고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